안녕하세요, 소리쌤입니다. 오늘은 중간 단발 기장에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셀프 드라이를 해볼 거예요. 요즘 정말 제가 자주 하는 데일리 헤어인데요. 얼굴형 작아보이는 볼륨 살리기, C컬 웨이브, 앞머리 드라이, 헤어 제품 추천까지 꿀팁 많이 준비했어요. 끝까지 봐주세요. 브러쉬로 머리를 빗어주세요. 앞머리용 헤어롤 그루프로 앞머리 부분만 따로 말아주세요. 빗질을 잘 해주고 모발 끝까지 매끈하게 감아 말아주세요. 각도를 약간 높여서 조금은 텐션감 있게 감아줘야지 볼륨이 잘 살아납니다. 건조하고 손상된 모발이라서 워터 타입의 트리트먼트를 뿌려주고 할게요. 드라이 전에 뿌리면 정전기도 방지되고 매끄럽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단 너무 많이 뿌리면 오일리해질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모발 끝쪽에만 소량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이 에센스는 장미향이 은은하게 나고 장미 생화가 들어있어서 잎이나 가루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귀 밑에 머리 먼저 시작할게요. 귀 뒤에서부터 모발을 상하로 나눠줍니다. 좌우로 나눠놓고 고데기와 브러쉬를 사용해서 C컬을 연출해 볼 건데요. 크기가 큰 브러쉬를 사용해서 모발을 빗어주면서 고데기로 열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브러쉬 크기에 맞춰서 열을 주고 식혀지기 때문에 큰 C컬을 연출하기 쉬워요. 모발 끝부분까지 열을 충분히 준 후 롤을 말아 올려 식혀주면서 컬을 만들어주세요. 귀 옆쪽에 중간 부분을 해볼게요. 기장감이 있는 중단발 헤어 하실 때 이 옆볼륨이 죽으면 다소 얼굴이 좀 길어 보일 수 있잖아요. 옆볼륨을 같이 살려볼 건데요. 롤 빗과 드라이로 스타일링 해볼게요. 모발의 각도를 두상에서 90도 이상 들어주고 롤빗을 텐션감 있게 감아 열을 주세요. 한 100도에서 120도 정도 각도가 적합하고 롤빗이 감겨지는 두피와 모발 뿌리 부분에 열을 주면서 롤빗을 반원을 그리듯 굴려 올려주면서 드라이해줍니다. 특히 모발 끝부분 처리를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롤빗을 몇 번 더 굴려 열을 주면서 뜸을 들여주세요. 드라이기 끝에 노즐과 롤빗의 각도는 90도로 만나 열을 줘야 하고 노즐이 꼭 저렇게 롤빗에 가까이 닿아야 할 필요는 없으나 맞닿아 드라이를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윤기나게 연출할 수 있어요. 단 극손상모는 너무 많은 열을 반복적으로 가까이 주면 탈 우려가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손으로 잡아서 열을 식혀주면서 해줘도 됩니다. 롤빗을 두피에 가깝게 꼭 텐션감 있게 감아 넣어줘야지 옆볼륨 뿌리 볼륨을 잘 살릴 수 있어요.
고데기만 한 것보다 다이렉트기만 찝는 것보다는 훨씬 더 몇 배는 더 볼륨이 오래 유지가 됩니다. 거울이 잘 안 보여가지고 옆으로 숙여서 진행을 했네요. 이해해주세요. 반대편은 고데기로만 해볼까요? 자, 어떠세요? 확실히 뿌리 볼륨이 좀 잘 살아나지 않아서 옆 볼륨이 죽여져 있지 않나요? 이제 다시 롤빗과 드라이기로 드라이를 해볼게요. 아, 대박. <laughs> 엄청 잘 살죠? 저도 하면서 너무 잘 살아가지고 놀랬어요. 열을 식혀주는 시간이 꼭 있어야 되는데 시간을 단축하고 싶으신 분들은 드라이기 찬바람을 이용해서 식혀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위에 머리도 진행해 볼게요. 각도 위로 들고 꼭 롤빗을 두피에 가깝게 당기듯이 텐션감 있게 감아 넣어주세요. 롤빗의 폭이 크고 넓이가 길어서 저처럼 숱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대왕 롤빗이 셀프 드라이 할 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열 전도율이 높은 열판이 있는 가시 돈모롤 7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무거운데 완전 편해요.
전체 C컬 드라이를 마치고 아까 사용했던 고데기로 옆머리랑 끝에 몇 가닥만 아웃컬과 S컬로 말아줄게요. 얼굴 앞쪽에 페이스 라인 밑에 부분만 J컬로 말아볼게요. 지금은 C컬로 되어 있는데 컬의 방향이 정면을 바라보게끔 각도를 틀어서 열을 주는 거예요. 아웃컬과 인컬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발이 두껍거나 숱이 많거나 열이 잘 안 먹는 분들은 전방 한 45도 정도 옆쪽으로 향해서 C컬을 말아보세요. 그러면 정면으로 컬이 와서 턱선과 목선을 감싸는 J컬을 연출할 수 있어요. 자꾸 제가 하면서 손가락으로 방향을 가리키네요. 이따 연출할 앞머리와 연결이 잘 되도록 관자놀이서부터 귀 옆쪽에 옆머리 한두 단만 S컬로 말아줍니다. 옆에 부분이 조금 더 볼륨이 살아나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 몇 가닥만 살짝살짝씩 뻗쳐 보이게끔 아웃컬로 말아줄 건데요. 귀 뒤쪽 어깨에 닿는 머리 한두 가닥씩만 얼굴을 중심점으로 90도 옆으로 꺾어서 아웃컬을 말아줍니다. 인컬과 아웃컬이 믹스돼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어 보이고 은근 어깨도 좀 넓어 보이면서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앞머리 롤 그루프를 풀어줍니다. 열을 아까 줬어야 되는데 깜빡해서 다시 텐션감 있게 말아서 진행할게요. 롤 전체적으로 열을 주고 식혀줍니다. 특히 뿌리 부분에도. 그 다음 롤을 빼주고 옆머리와 연결해서 brushing을 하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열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에는 손으로 저렇게 만져주는 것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이마 라인을 살짝 가리면서 눈 옆쪽에서부터는 앞머리가 뒤로 넘어가게끔 연출해봤어요. 아무래도 롤 그루프가 조금 호수가 좀 작았나 봐요. 머리 끝부분을 고데기로 좀 펴주면서 아웃컬로 말아 아까 S컬로 말았던 머리와 좀 연결을 해줄게요. 열이 있을 때 손으로 돌리거나 잡아 빼면서 식혀줘도 충분히 모양을 다시 잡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스타일링 제품 뿌리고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광택이 없는 은은한 장미향이 나는 가스타입의 스프레이인데요. 분사력은 그닥 곱지 않은데 적당한 고정력에 원료도 좋고 세정력도 좋고 여자분들 긴 머리나 앞머리에 같이 쓰기 좋은 스프레이로 추천드려요. 아까 그 에센스랑도 궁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즘 제가 자주 하는 볼륨 중단발 셀프 헤어가 끝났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